해야 되는데 W 한 번으로도 아니고 두 번, 두 번 거리에서 진입을 해버리니까
아, 문도 박수 납신다.
QE밖에 딜이 없잖아요. 그러면 르블랑이.
그러네.
그러니까 망했죠. QE밖에 안 할 거면 르블랑 하면 안 되죠. <laughs> 암살자인데. 그러니까 트타가 아주 프리 딜 했고 신드라 프리 딜하고.
이 조합이 몇냐 이게?
뭔데?
이건 괜찮아요. 나쁘진 않은데.
그래?
근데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요 그냥.
아유. 아이번, 베이가, 오로라.
이거 문도만 잘 크면 문도 못 잡는다.
응.
질리언 있으니까 문도 절대 못 잡아야 되네.
자야를 어떡하려고 자야.
네가 패.
아야는 야수 브랜드 말자가 잡겠죠. <laughs>
네가 팰 수도 있어, 사람은.
그쵸? 오로라는 어차피 문도 때리나만 하고 베이가도 쓰잘데기 없고.
문도 박사 호출합니다. 아, 문도 여기 있다. 즉시 응급실로 와주세요. 문도 찾아줘서 고맙다.
아!
어디가 아픈지 말해라. 그래, 연락할 시간이다.
아유 개새끼들 그냥.
<coughs> 벌거지냐.
이런 치사하게 같이 놀고 있는데 던져?
아, 저기 안 닿네. 도망쳐. 도망쳐.
진짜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왔다.
<laughs>
차원에서 마음껏 의술을 떨친다. 거긴 모두 아프다.
나 6대 시간 걸린다.
베이가 플래시 빠졌다? 마지막에 궁 쓴 건가?
모르겠어.
궁은 아니고 Q였나 보다? 레벨이 나 높았을 때.
<laughs> 왔으면 죽어야지. 너 쫄지 말지.
아! 비전이 좀 아깝다.
갔다 올게.
질리언 궁극기 준비되어 있음.
없음.
되어 있음.
없음.
이제부터 내가 찾을 때마다 있어야 돼.
없음.
있어야 돼.
없음.
아, 짜증나.
아쏘 스태틱 같네, 미친놈이.
누구?
야쏘. 나 문도 존나 캔다.
야스오는 궁싸개지.
왜 빼니, 문도야.
어차피 쟤도 더 이상 쓸 게 없었어.
내가 너한테 궁을 줬는데 말이지.
쟤도 보고 더 이상 안 때렸다고.
오, 형. 내 거 공어충에,
앞으로 가서 타워한테 쳐맞으면 되잖아.
그럼 살아나서 또 죽잖아.
형 공어충에 폭탄 날려라.
이.
아니, 내가 그러면 2로 빼줄 거 아니야.
시끄러, 이 공어충 같은 벌레 새끼야.
오케이.
아, 됐고 형, 내 공어충에다가 폭탄 달면은 공어충이 개 잘해줄 거야.
그럼 나도 거기다 박았지. 그래서 달려라 문도, 달려라 문도, 달려. 넌 내 폭탄 배달부야. 달려.
맞아? 야, 인권이란 게 없냐?
늦었어 이제. 가지마. 너 문권 없어 너는.
이거 그냥 워모그 먼저 사오는 게 제일 베스트네. 하루 종일 맞아야 되니까.
그럼.
아니, 저 콩콩이가
문도 다시 살아났다.
너 어디감?
또 템 사러 갑시다. 야스오가 스탯을 가면은 좋나? 원래 가는 앤가?
못자기 쓸모 못자기 없지. 야, 저기 죽여줘. 그렇지. 하나 더.
그냥 개패거든요.
쫄지 마. 너, 나왔네 그거.
그냥 비전이동 쓰고 가서 팰까?
뭐에 스턴이 걸린 거야?
뭐야? 뭐가 대신 맞아줬는데 방금? 오로라구나.
공어충, 공어충. 뭔지 몰라도 다 공어충입니다. 다 이게 공어충의 은혜예요.
아,
<laughs> 허충이의 은혜냐.
오케이. 내 칼도 공허충이 대신 맞아줬나 보네. <laughs> 그럴 수 있지.
<laughs>
아, A가 고스트 썼다?
그렇지! 5인궁 미쳤다 내꺼.
붕! 도움!
마, 쫄지 마. 도움해줬어.
도움!
도움했다니까?
나이스.
야, 방금 내 5인 스턴 미쳤어 방금.
살아야 돼.
도망쳐!
오인스턴 좋았다. 시원하더만.
일반 스킬로 5인 스턴. 쉽지 않지.
아따 이것도 거리 안 되네. 날 같은
내가 너한테 스킬을 줄까?
도움!
나한테 주면 가서 2만 걸고 와도 나 2만 걸어도 세지.
도움. 알았어. 다음부터 스킬 줄게.
나는 쉴드 한 번 있잖아. 쉴드가 커.
너한테 내 일을 몰빵해줄게 계속.
애매했다.
그래 하고 싶었구나.
아, 야수가 던지길래 나도 던졌어.
그렇구나. 응애 나 질련.
얘 강심을 갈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난 붙을 수가 없어, 이게.
근데 치고 갈게. <laughs>
그냥 협상하냐.
당신보다는 그냥 마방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좋은 생각이야.
CC가 워낙 많아가지고 접근 자체가 안 되네.
당신 필요 없어 연판. 볼까?
그래서 내가 지금 자벨 사놨는데 자벨 어디다 쓸지 고민 중이야. 작쇼나 사야겠다, 이따.
괜찮다.
응?
아, 시야 안 보이네 저 마이.
도움!
쟤한테는 그게 안 걸리는구나. 이가 아닌가?
됐어. 만족.
어, 뭐야.
가스만 만족. 집에 갔다 올 때마다 one core씩 추가되는구만. 좋구만.
아, 거리가 안 돼. 이렇게 빨라, 발걸음이.
문제야 집에 뒤에 가서 피 빨고 오렴.
피? 그냥 내가 만들어서 먹으면 되나?
주죠.
아, 내가 그렇게 그렸나? 아니, 아무한테나 쓰자.
문도 존나 그냥 타워보다 크다. <laughs> 그냥 대가리를 존나 박는 중.
대가리 박냐. 붓같냐 질리언 그냥.
응, 침묵, 침묵, 침묵.
오면 탈진 그냥 걸어버리네.
나도 탈진. 아, 문도, 역시 문도.
응, 나 질리언.
문도 질리언 조조합으로 절대 못 잡죠.
문질.
문질문질이야.
그렇지. 그럼 비비면 이긴다. 쉽다 쉬워. 아, 갑자기 초밥 먹고 싶네.
아, 힘 빠지네. 그냥 좀 쉬냐. <laughs> 도저히 안 되겠다.
<laughs> 네.
끝? 끝인가요?
오케이, 난 GG.
네.
빰빰빰빰빰.